갈라지고 부서지는 손톱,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요거 하나면 고민 끝! 향기는 덤이에요. 모두 4가지 오일이 들어갑니다. 라벤더 2방울, 만능 오일인 frankincense 2방울, 그리고 염증에 좋은 티 트리 오일 2방울, 상큼한 레몬 오일 2방울, 이렇게 모두 8방울을 넣으시고 코코넛 오일로 채워주세요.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. 뒤를 또로록 돌려준 다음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손톱, 발톱, 큐티클에 충분히 발라주세요. 꾸준히 발라주면 반짝반짝 빛나고 튼튼한 손발톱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향기는 정말 끝내줘요. 브러쉬는 댓글에 링크 걸어드릴게요. 건강한 손발톱 이제 천연으로 관리하세요. 오늘 아로마였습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!